예, 제가 지난번에 구역 찬양대회에 이번에 쓰실 동영상들이나 아니면 mp3 파일들 Google Drive에다 올려달라고 했는데 google drive 좀 안 쓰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좀 비디오 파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그래서 이거는 Gmail account 쓰시는 분들만 working하는 거니까 다른 Y메일이나 한메일 같은 거 쓰시면 이 기능은 지원이 안 돼요. 그러니까 Gmail 쓰시는 분만 한번 참고해 주십시오. 가능하면 구글 크롬을 이용해 주시고요. 인터넷 익스플로러 될 거예요. 근데 혹시 가장 safe한 방법은 크롬으로 여셔서 자기 이메일 여시고요. Gmail로 가셔서 오픈하시면 이게 며칠 전에 보낸 거니까 office@peace4rc.org라고 온 이메일 중에서 2014년 상반기 구역 찬양대회 이 폴더, 이 파일이고 이 폴더 이렇게 링크가 되어 있거든요. 이거 클릭하시면 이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반드시 이 Open in Drive라는 이 버튼 누르셔야 되거든요. 여기 가서 각자 할당된 구글 드라이브로 가요. 이게 혹시 이렇게 안 보이시면 이렇게 반드시 보여야 되지만 내가 share한 그 폴더는 여기에 가 있어요. Share with me라는 이 옵션에 가 있으니까 이거 한번 클릭하시면 가장 최근에 share된 다른 분들이나 다른 분들이 share한 폴더는 시간별로 이게 디폴트예요. 가장 최근에 share된 폴더로 찾아가시면, 자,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은 교회에서 우리 오피스 평화교회 로고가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거니까 이 폴더를 여시어서, 자, 여기 2014년 상반기 구역 찬양대 이 폴더가 열린 상태예요. 여기서 drag and drop 하시면 돼요. Drag and drop 이렇게 여셔서 보통 뭐 비디오 파일, 이번에 구역 찬양 대회에서 쓰실 파일 선택하셔서 이렇게 drag and drop 하시면 되거든요. 업로드 할 거냐 물어보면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drag and drop 하셔도 되고요. 여기에 있는 이게 업로드 버튼이거든요. 그래서 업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똑같은 기능이에요. 그래서 조그맣게는 그냥 창 열어서 한 거지만 이번엔 그냥 내 컴퓨터 안에서 폴더 안에서 찾으시면 이렇게 mp3 파일이 있다면 이렇게 그냥 선택하셔서 오케이 하시면 다시 똑같은 업로드 할 거냐 물어봐서 이렇게 올라가죠.
지금 다 돼 있는 상태고요. close 하시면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. 어려우시면 뭐 그냥 당일날 저한테 USB나 뭐 CD로 그냥 주셔도 되고요. 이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많이 준비들 하시고요. 가능하시면 미리 파일 이렇게 주시면, 이게 가능하면 이렇게 업로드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